엘리브론테 역할이 맞은 전성입니다 네, 오늘 막공이에요. 네, 막공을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저희에이 들어왔습니다. 어, 우선 먼저 앤브론테 역을 맡은 학생들부터 인사 그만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앤브론테의 학생이라고 합니다. 아까 낮 공연 마지막 쯤에 공연을 받고 있었는데 어, 무대 인사 하는 거 들으면서도 울컥 울컥 하더라고요. 어, 저희 브론테가 1월에 연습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6개월을 달려왔는데 어, 추운 겨울부터 사실 걱정이 많았어요. 제가 이렇게 잘 만들어진 공연에 음, 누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정말 많았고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같이 꾸준 저희 연기들이 너무 도움을 많이 주셨고, 창작진분들도 어, 물심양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막국까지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습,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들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희 프론테 항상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너무 <laughs> 음... <안> 해요. 피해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너무 감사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어 여자 셋으로 이렇게 하는 공연은 또 처음이었는데. <웃음> 어... <웃음> <웃음> 죄송합니다. 어 처음이었는데. 이렇게 저희가 저희끼리도 똘똘 뭉치고 그리고 공연을 항상 즐겁게 할수 있었던 것은 항상 관객석을 보내주셨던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항상 들었습니다. 어, 이자리를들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네, 네. 어, 네. 철록브런 대역을 맡은 한지아 배우님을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탈로프론트의 한세아입니다. <laughs> 어, 공연을 하면서 감사한 분들이 참 많은데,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매매 꽉꽉 채워주셨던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상대팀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함께 이렇게 무대에 서 있었던 내 동생들에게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너무 행복했어요. 지금. <laughs> 행복했어요. 네 맞아요. 저 뭐라고 하? 예 아, 네. 뭐라고 뭘 뭐라고 하냐어 제가 어 항상 공연할 때마다 행복한 마음으로 하는데 이 공연은 저한테 유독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 이 공연을 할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랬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네, 1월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이제 어느덧 6월이 됐고 더운 여름이 됐네요. 중간에 공연하면서 한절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안전될 때마다 기침소리를 들으면서, 아, 관객분들은 되게 추우시겠구나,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저희는, 저희가 사실은 부대에 있는 분들, 사람들이 이제 더우니까 에어컨을 좀 세게 었는데 아, 많이 이렇게 좀 춥고 이런 환경에서도 이렇게. 그거 다 생각하지 않으시고 공연 사랑해주시고 찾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진짜 자매들을 만난 것 같은 느낌? 근데 제가 여기서 맞이거든요? 맞은데 <laughs> 동생들이 연습 때부터 너무 많이 챙겨주고 참, 참 고맙다는 얘기를 이자리에 너무 하고싶고 제가 아직 그래서 연자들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좀더 잘해줄걸, 조금 더 챙겨줄걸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드네요 <laughs> 아 모든 스태프분들, 프로덕션, 제작, 제작진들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공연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는 공연을 하다보면 약간 좀 힘든 타이밍이 와요. 근데 이 공연은 그랬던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사실 만큼 같지 않았어요. 실감이 잘안 났고 한 달은 더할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다음 스케줄 때는 안 되겠죠. 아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너무 사랑하고요. 예, 네. 앞으로 또 사면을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꼭 했으면 좋겠고 같이 돌아왔으면 좋겠고 대표님 들으셨죠? 네. <웃음> <웃음> PD님 들으셨죠? 네. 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